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오늘도 립 제품 리뷰를 가져왔는데요. 오늘 가져온 립 제품은 예쁘다고 소문난 립들을 제가 몽땅 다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리뷰 요청해주신 제품도 있고 하도 좋다고 소문을 들은 제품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매트립까지 있어요. 제가 최근에 매트립을 거의 리뷰를 안 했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매트립만 발랐던 매트립 성애자였거든요. 근데 그동안은 제가 엄청 끌렸던 매트립이 사실 나오지 않아가지고 잘 안 샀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제 최애 매트립 브랜드에서 신상이 나와서 그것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정말로 매트립을 좋아했던 브랜드가 쓰리씨이인데요. 쓰리씨이 매트립을 어릴 때 정말 많이 사용했어요. 그리고 쓰리씨이가 되게 독보적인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정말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최근에는 틴트가 많이 나왔던 것 같고 매트립은 신상으로는 많이 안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너무 예뻐 보이고 좋다는 말을 들어서 제가 두 가지 컬러를 구매했는데요. 바로 쓰리씨이 블러 매트 립스틱입니다. 쓰리씨이가 매트립을 정말 잘하는데 blurry하고 실키한 마무리감, 가벼운 마무리감, 텍스처들을 정말 잘 내요. 색깔도 정말 저처럼 탁하고 어두운 컬러 좋아하시면 정말 예쁜 컬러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한 컬러는 솔티 시나몬이랑 언논웨이라는 컬러였어요. 언논웨이라는 컬러가 정말 독보적으로 너무 예쁜 거예요. 저같이 살짝 모브기 좋아하시고 보라기 좋아하시는데 탁하고 칙칙하고 어두운 거 좋아하시면 이게 눈길을 끌 수밖에 없는 컬러더라고요. 되게 묵직한 느낌의 모브, 퍼플 느낌이 가득한 컬러여가지고 되게 유니크하고 마음에 들었어요. 솔티 시나몬은 오늘 베이스로도 사용한 컬러인데요. 붉은기 가득하고 탁한 레드 브라운인데 레드가 많이 빠진 그런 브라운이 더 많이 보이는 컬러였어요. 이 텍스처가 살짝 비치듯이 발색이 되는 그런 느낌이어서 단독으로 여리여리하게 발라도 예뻤지만 저는 오늘처럼 베이스로 사용하니까 딱 좋더라고요. 가을 웜 톤 분들이 딱 좋아하실 만한 그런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두 개 다 너무 예쁘고 오랜만에 쓰리씨이 신상 립, 그것도 매트립이 제 심금을 울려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어서 몇 컬러 더 구매를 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또 다음에 핫한 우리 립, 요 립입니다. 클리오 쉬폰 무드립. 클리오에서 계속 꾸준히 나오는 요런 립들. 이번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어떤 컬러 구매할까 하다가 다섯 가지 신컬러가 나왔는데 하나는 제가 너무 안 쓸 레드 오렌지 컬러여가지고 구매를 안 하고 네 가지만 일단 구매를 해봤습니다. 클리오가 이런 가벼운 쉬폰 느낌? 가볍게 실키하지만 밀착력은 되게 높은 립스틱을 되게 잘하거든요. 복송복송한 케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유치하지 않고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쓰리씨이 립과 비교하자면 클리오가 살짝 더 무겁고 얘는 살짝 비치듯이 발린다면 클리오는 비치듯이 발리지는 않고 뽀송한 벨벳 텍스처로 발리는 그런 텍스처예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컬러는 칠 호예요. 라즈베리 쉬폰 수플레. 제가 클리오에서 나오는 라즈베리 컬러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틴트 중에도 라즈베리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라즈베리는 되게 쿨하고 플럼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클리오에서 나오는 라즈베리는 웜하고 딥하면서 너무 쿨 톤이 못 쓸 컬러는 또 아니어가지고 되게 매력적인 컬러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 공칠 라즈베리 쉬폰 수플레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구 호 스트로베리 쿠키는 저한테 살짝 흰기가 너무 많아서 베이스 컬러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핑크 컬러였어요. 솔직히 립에 사용하기보다는 치크에 사용한 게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던 컬러입니다. 립에는 저한테 그렇게 잘 안 어울리는 그런 베이비 핑크스러운 그런 베이스 핑크 컬러였고요. 십 호도 마음에 들었는데 살짝 채도가 좀 아쉬웠어요. 십 호 피그 밀푀유. 제가 피그 좋아하잖아요. 에? 무화과를 좋아하는데 무화과 컬러인데 조금 더 진하게 나왔으면 단독으로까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었을 건데 좀 밀키하고 살짝 연하게 나왔더라고요. 그 점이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예쁜 웜한 무화과 컬러였고 어, 플럼 마카롱도 살짝 아쉬웠던 게 채도가 조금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 핑크와 플럼 사이에 있는데 좀 더 핑크 쪽으로 많이 치우쳐진 핑크 컬러인 것 같아서 살짝 아쉬웠지만 제 favorite 컬러를 고르자면 칠 호랑 십 호였다. 제 주변에 또 틴트는 안 쓰고 립스틱만 사용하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립스틱에 굶주렸던 분들, 벨벳 립스틱 찾으셨던 분들 이번 신상으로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 전문 분야 촉촉 틴트로 넘어갑니다. 촉촉 틴트 중에 여러분들이 리뷰를 요청해주셨던 게 바로 이거예요. 잉가. 잉가 워터 글로우 립 틴트 제가 전 영상에서 가을 웜톤 틴트 맛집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 신컬러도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 이번 컬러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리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가지고 저도 사실 너무 궁금했거든요. 근데 버릴 컬러가 없더라고. 좀 은은한 채도를 좋아하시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그런 컬러들이더라고요. 일단 잉가 워터 글로우 립 틴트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게 발릴 때는 그냥 물처럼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근데 음빠 몇 번 하고 좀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너무 예쁜 광이 나요. 너무 쫀쫀하고 글로시한 광이 나가지고 제가 딱 좋아하는 틴트 텍스처예요. 베어피치라는 컬러는 흰기가 많이 들어간 salmon빛이 많이 나는 그런 컬러였는데 처음에 너무 허연 거 아니야 했는데 적당히 착색이 돌고 입술에 딱 밀착이 되니까 너무 예쁜 누디 피치빛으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유니크했어요. 리치 살몬 컬러는 salmon빛과 코랄빛이 합쳐진 느낌이어서 봄 웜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컬러더라고요. 너무 코랄빛이 많이 돌면 좀 부담스러운데 딱 사용하기 적당한 컬러였어요. 이게 제형 덕인 것 같은데 어떤 컬러를 발라도 입술이 예뻐 보이니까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가을 웜 컬러를 잘 못 쓰는데 glowy한 제형 덕에 은은하게 잘 사용을 할 수 있었다고 했잖아요. 이 두 컬러도 제가 매트립으로는 절대 못 사용할 컬러인데 제형 덕에 너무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입니다. 이 나머지 두 컬러가 제 취향 저격이에요. 오늘 바른 거는 로지 로즈라는 컬러예요. 로즈 브라운 느낌인데 너무 은은하고 딥한 로즈빛 싫거나 너무 쿨 톤빛의 로즈빛이 싫으셨다면 이거입니다. 브라운 느낌이 낭낭한 로즈빛이어가지고 근데 또 너무 딥하지 않아서 daily로 쓰기도 너무 좋은 컬러인 거예요. 어.
최애 컬러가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것도 거의 최, 최애인데 누드 진저, 살짝 더 브라운빛이 많이 가미된 컬러이거든요. 둘 다 너무 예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얘가 누드 진저, 얘가 로지 로즈인데 얘는 살짝 더 핑크빛이 돌고 로즈빛이 돌고 얘는 좀 더 브릭에서 브라운 느낌이 도는 너무 예쁜 컬러예요. 저 둘 다 너무 사랑해요. 저와 같은 취향이신 분들 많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이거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런 깔도 잘한다, 잉가 이런 깔도 잘한다를 딱 보여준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근데 이거 진짜 오늘 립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역대급, 이 조합이 역대급, 역대급 바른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 다음은 한 컬러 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라카 본딩 글로우 립스틱 마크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 나온다 했을 때 그렇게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이게 케이스 봤는데 저는 뭔가 좀 달랑달랑 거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내구성이 약해 보이는 느낌을 할까 말까 했는데 제가 인스타그램 이벤트에 당첨이 돼가지고 마크 컬러를 받게 됐어요. 근데 이 마크 컬러가 일시 품절이 되더라고요. 인기쟁이더라고요. 봤더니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딱 웜한 엠엘비비 베이지 컬러였어요. 발릴 때는 되게 미끄러지듯이 발리는 립밤 같은데 바르고 나면 살짝 쫀쫀해지면서 광이 살짝 올라오는 그런 립스틱 타입입니다. 물러서 이렇게 벌써 모양이 이렇게 됐거든요. 바를 때 조심하세요. 너무 무르니까 힘을 꽉 주고 바르면 저처럼 뭉개진답니다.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엠엘비비빛이어서 되게 daily로 잘 쓸 수 있는 컬러더라고요. 근데 이런 립밤같이 투명하고 촉촉하게 발리는 립스틱 제형은 팔의 제형을 발색했을 때는 훨씬 컬러감이 많이 올라오는데 입술에 발색했을 때는 컬러감이 살짝 더 연해져요. 그 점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도 이 마카 본딩 글로우 립스틱은 색감이 참 잘 올라오더라고요. 색감이 생각보다 잘 올라와가지고 좀 놀랐어요. 저는 생각보다 꽤 괜찮아서 마음에 들었던 립스틱입니다. 라카도 은근 특이한 컬러들 몇 컬러씩 같이 출시하잖아요. 그거를 한번 구매를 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어뮤즈 신상 틴트를 제가 또 구매를 했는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사용했었던 틴트인데 제가 원래 어뮤즈의 컬러들을 너무 좋아했는데 이번에 컬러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제형은 딱 제가 좋아하는, 발릴 때는 가볍고 촉촉하게 발리지만 딱 바르고 나면 쫀쫀 광! 진짜 제가 이 어뮤즈 듀 틴트 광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평소에도 너무 좋아했던 틴트인데 이번 신컬러가 살짝 채도가 낮아서 그런지 아니면 제형이 살짝 바뀌었는지 제가 이거를 바르고 좀 오랜 시간, 장시간 나가 있으면 살짝 요플레 현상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장시간 나가 있을 때는 좀 수정을 전체적으로 해줬어야 했고 오랫동안 바르고 있으면 좀 컬러가 좀 채도가 낮아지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헬시 복숭아 컬러는 딱 daily로 바르기 좋은 복숭아 핑크 같은 느낌이었고 좀 진하게 발라도 예뻐가지고 저는 이거 단독으로 못 바르면 어떡하지 하고 고민하면서 구매를 했던 컬러인데 레이어링 하면은 너무 예쁘고 맑은 피치 핑크 컬러로 올라와서 되게 만족스러웠던 컬러입니다. daily 핑크로 좋을 것 같고 제가 정말 입이 마르고 닳도록 너무 칭찬했던 피그 브라운 컬러. 제가 피그 좋아한다 했잖아요. 무화과 너무 좋아해가지고 무화과와 브라운을 적당히 적절히 믹스한 그런 컬러여서 아주 마음에 들게 잘 쓰고 있습니다. 살짝 붉은기도 있어서 단독으로 사용하기 너무 예쁜 컬러예요. 헬시 모브 컬러는 올리브영 단독 컬러여서 궁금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채도가 좀 있었어요. 보랏빛보다는 좀 푸시한 핑크빛이 많이 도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채도가 좀 있는 모브 컬러 좋아하시거나 좀 채도가 있는 푸시한 핑크인데 너무 또 형광 핑크는 요즘 안 쓰잖아요. 분위기 있는 핑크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잘 쓰실 수 있는 그런 핑크 모브 컬러인 것 같습니다. 요플레 현상이 조금 아쉬웠지만 컬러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손이 가는 틴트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매트립 리뷰도 해봤고 신상 glowy 틴트도 당연히 빠지지 않고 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저도 너무 마음에 드는 립 제품이 많고 또 여러분의 favorite 어떤 건지 또 구매하신다면 어떤 거 구매하셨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